이번에는 어떤 소식이 있냐면은 이번에 10월 23일이죠. 이틀 전에 이번에 준우승을 했던 썬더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뭘 투입했냐면은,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고고재수랑 이제 전지맨을 같이 쓰는 레시피가 나왔죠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이게 전지맨이 진짜 좋다니까요. 둘이 서로 뭐 누가 더 좋고 그런 게 아니라 용도가 완전 달라. 서로 장단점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이렇게 그냥 같이 넣는 게 맞거든요. 이 고고재수랑 썬더드래곤, 예, 전지맨은. 전지맨은 자기가 패만 좋다면 정말 빌드를 세게 띄울 수 있는 정말 좋은 카드고, 고고재수는 자기가 패가 안 좋았을 때 그 상황을 풀어내는 능력이 좋은 친구라서 쓰는 건데, 덱 정말 잘 짠 것 같아요. 그럼 이번에 좀 뜨는 카드인 이 뭐야, 환창용도 정말 많이 쓰죠. 난 이거는 분명 떡상 한다니까 여러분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환창용은 정말 좋은 카드예요. 이게 아직까지도 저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이 정말 많긴 한데, 환창용 뭐 언제든지 떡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카드고요. 그 외에는 요새 이제 썬더 드래곤이 어전시합을 이렇게 많이 넣더라고요. 어전시합을 넣음으로써 뭐 이제 썬더 드래곤이 좀 부족했던 얼터가이스트한테도 힘을 좀 줄 수가 있고, 뭐 섬도이 감기 같이 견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. 이 강아지는 거기서 나와요. 그 다음 팩에서 나옵니다. 세비지 스트라이크에서 나오는 친구인데, 한국에 나오려면 한 4개월 정도 남았죠. 그 외에는 무난무난하죠. 이렇게 뭐 레드리부트를 다시 좀 투입을 하더라고요. one turn kill도 원래 썬더 드래곤이 충분히 화력은 있는 덱이라서 레드리부트 써도 괜찮긴 하고요. 거기 이제 미러전까지 대비해가지고 초융합이나 뭐 트윈 트위스터, 그 다음에 또 좀 새로운 모습은 암덱파가 들어가 있어요. 암덱파로 이제 섬도이를 확실히 잡아주겠다. 그런 의지가 좀 돋보이는 카드죠. 돋보이는 스타일이에요. 그 다음에는 자, 이번에 방금 그 위에 했던 대회에서 준우승을 썬더 드래곤이 했고 우승은 잭나이츠가 있거든요. 잭나이츠 보시면은 순수 잭나이츠인데 약간 이제 국내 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신선한 레시피죠. 신선한 레시피인데 이제 환총사 쓰고 얘가 토큰을 뱉어내는 거예요. 필드 소환하면 아마 자기 몬스터의 수만큼이나 토큰을 꺼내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막 후공에서 링크 전기를 팍팍팍팍 해버리는 그런 스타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순수 잭나이츠도 뭐 무시 못할 일이죠. 토큰 좀 희한하게 있습니다, 이 친구. 사이드에 마몽향이랑 뭐 긁어부스럼까지.
이거는 TCG 소식이죠. TCG 소식인데 소울버너가 나온다는 소식이네요. 2월달 <laughs> 너무 많이 남아있는데? 2월에 나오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아니고, 자, 레전드 듀얼리스트 편 4죠. 이번에 여기서 나오는 카드 중에 또 새로운 카드가 하나 공개가 됐습니다. 해가지고 새로 나온 카드가, 그렇죠, 소사특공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, 보시면 이렇게 생긴 지속 함정 카드입니다. 약간 전차에 지원해주는 그런 카드인 것 같은데, 이 소사특공은 한 턴에 한 번 자신 필드의 기계족 엑시즈 몬스터의 엑시 소재를 임의의 수만큼 제거를 하고 그 수만큼 이제 필드의 카드를 파괴하는 효과가 가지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이 카드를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기계족 엑시즈 몬스터가 전투나 효과로 파괴되면은 묘지에서 기계족 엑시즈 몬스터한테 제외하고 데미지를 주는데 별로 안 좋은 것 같네요. Bad card. 또, 외국에서 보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영어를 가끔 쓰겠습니다. 그거 말고는 생각보다 뭐 중요한 소식은 없어. 중요한 소식은 없고, 나머지는 뭐 무난무난하네요. 아, <laughs> 제가 오늘이 그거네요. 그리고 오늘 그거랍니다. 유희왕 애니메이션 공식, 카이바의 생일 기념 인형 케이크 나왔다. 오늘이 뭐 카이바의 생일이라고 합니다. 보통 이런 거 보면은 막 그런 거 있잖아. 뭐 그 미소녀 뭐 러브라이브라든지 그런 캐릭터들의 생일을 챙기는 거 맞는데, 내가 카이바 생일 챙기는 것도 처음 봤네요. 오. <laughs> 카이바의 생일도 챙기네. 오, 그만큼 뭐 팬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Happy birthday 딱 적혀있죠. 그 다음에 뭐 또 마조렌의 가격이 상승, 마돌체가 많이 상승하고 있네요. 그 정도네요. 소식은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